1551년 잉글랜드의 의사 존 카이우스는 당혹스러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 여러 차례 유행하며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던 정체불명의 전염병이 또다시 전 국토를 휩쓸기 시작했던 것인데요. 6년 후 블러디 메리라는 별칭으로 널리 알려진 잉글랜드의 여왕 메리 1세의 주치의가 되었을 정도로 명망 높은 의사였던 그는 왕족들의 요청을 받아 방문한 궁정에서 목격한 기괴한 광경을 기록으로 남겼죠. 어떤 이들은 9시만 해도 궁정에서 건강한 상태였지만 11시에 사망했다. 단 2시간 만에 건강했던 사람이 죽음에 이르렀다는 이 믿기지 않은 구절이 적힌 저서의 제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땀병, 흔히 땀질 혹은 땀아리 병이라 불리는 질병을 막기 위한 책 또는 권고문. 땀병의 첫 등장은 영국의 역사를 뒤바꿔 놓을 정도로 아주 강렬했는데요. 당시 잉글랜드는 1455년부터 요크 가문과 랭커스터 가문이 잉글랜드의 왕위를 놓고 벌인 내전 장미 전쟁이 30년째 이어지는 중이었죠. 1485년 8월 영국 레스터셔 보즈워스 들판에는 두 가문의 운명을 건 대회전이 임박해 있었습니다. 요크 가문을 대표해 왕권을 지켜내려는 리처드 3세의 휘하 병력 약 8,000명, 그리고 왕위를 찬탈하려는 랭커스터 가문의 헨리 튜더 휘하 병력 약 5,000명, 여기에 리처드 3세에게 충성을 맹세한 신하 윌리엄 스탠리 경과 토마스 스탠리 남작 휘하 병력 약 6,000명, 스탠리 형제가 합류할 경우 병력차가 3배 가까이 벌어지게 된다는 점에서 승리를 확신한 리처드 3세는 부하들에게 공격을 지시했는데요. 그런데 어쩐 일인지 스탠리 형제가 요지부동이었죠. 폐하, 저희 영지에 정체 모를 괴질이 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땀을 뚝뚝 흘리다가 하루도 버티지 못하고 죽어나갑니다. 저희 병사들 중에서도 감염자가 있을지 모르니 병이 퍼지는 걸 막기 위해 최대한 폐하의 군사와 접촉하지 않도록 행동하겠습니다. 이미 전령을 통해 스탠리 가문의 영지에 괴질이 퍼지고 있다는 소식을 접한 바 있던 리처드 3세는 이 변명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공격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나 사실 스탠리 경은 리처드를 배신하고 헨리 튜더의 편에 붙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요. 리처드의 병력이 소모되기를 기다린 스탠리 형제는 결정적인 순간에 헨리 튜더의 군세에 가담했죠. 만약 땀병의 존재가 없었다면 결코 성공하지 못했을 이 배신은 리처드 3세의 전사와 튜더 왕조의 성립이라는 어마어마한 나비 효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이렇게 역사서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땀병은 곧 랭커스터 가문에도 커다란 재앙을 안겨주는데요. 승전보를 울리며 런던에 입성한 헨리 튜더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이미 도시 곳곳에 퍼져 엄청난 수의 사망자를 내고 있는 괴질의 참상이었기 때문이죠. 1485년 9월 런던에서 땀병으로 인한 첫 사망자가 보고된 것을 신호탄 삼아 공식적인 의학 보고서가 기록 속에 등장합니다.
환자에게서는 공통적으로 심각한 발한과 함께 얼굴과 몸이 붉게 달아오르는 증상이 관찰된다. 대부분의 환자는 극심한 갈증과 두통, 더위를 호소한다. 괴질의 증상은 기묘하기 그지없었는데요. 직전까지도 건강하던 청년이 급작스럽게 오한을 느끼는 것이 발병의 개시였죠. 단 몇 분 만에 감염자는 심상치 않은 두통과 현기증을 느끼게 되며 10에서 50분이 경과하면 한 발짝도 뗄 수 없을 정도의 탈진 증세와 함께 죽을 것만 같은 불안감이 찾아옵니다. 이는 신체가 보내는 비상신호로 생사의 경계에 선 사람들이 흔히 경험한다는 불안감과 비슷한 맥락을 띠고 있는데요. 첫 증상이 시작된 지 약 1시간에서 3시간이 지나면 온몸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땀이 흘러내리기 시작하죠. 온몸을 흠뻑 젖게 만드는 것으로도 모자라 침대 시트를 타고 땀이 뚝뚝 떨어져 내릴 정도의 기괴한 발한은 땀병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집안을 엉망으로 만들기 싫었던 환자가 들어간 욕조가 수시간 만에 땀으로 가득 찰 정도의 무시무시한 발한량은 치명적인 여러 증세들을 곧바로 동반했는데요. 섬망과 빈맥이 찾아온 환자들은 정신 착란에 빠져 입을 뻐끔거리며 팔다리를 힘없이 휘젓다 그대로 숨을 거두고 말았죠. 발병한 환자가 사망에 이르기까지 짧게는 3시간, 길어도 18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극심한 복통, 심장통, 메스꺼움 등을 견뎌내고 24시간 이상 땀병에서 살아남는 데 성공한 환자들은 대부분 아무런 후유증 없이 완벽하게 회복되었는데요. 마치 신이 인간의 죄를 하룻밤 사이에 심판하는 듯하다라는 말이 떠돌아다녔던 땀병의 기묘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일반적으로 역병은 어린이나 노인과 같이 면역력이 약한 계층에서 커다란 피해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땀병이 기록된 여러 보고서나 책 속에는 어린아이의 감염 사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데요. 노인 역시 거의 감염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가장 건강해야 할 상류층과 부유한 이들에게서 이상할 정도로 많은 사망자가 나왔죠. 왕위에 오르며 튜더 왕조 초대 국왕으로 등극한 헨리 7세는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궁정의 방문과 이동을 제한하는 한편 시장 폐쇄를 권고함과 동시에 종교 퍼레이드를 중단시킵니다. 정확한 방역 개념이 존재하지 않았던 15세기였음에도 놀랍도록 신속한 조치를 취한 것인데요. 그러나 땀병의 전염성과 위험성은 이런 제한적인 방역으로 멈춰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10월 한 달 만에 15,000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여기에는 2명의 시장과 6명의 시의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헨리 7세가 추가적인 노력을 기울일 필요는 없었는데요. 바이러스와 같은 병원체는 치사율이 높을수록 진행 과정이 빠를수록 전파되기 어렵다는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었죠. 이러한 이유로 대부분의 병원체는 변종 간의 생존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점차 덜 치명적인 방향으로 진화하게 되지만 땀병 환자의 사망 과정은 진화에 필요한 시간마저도 허용치 않을 정도로 급격했습니다. 결국 땀병은 그 등장처럼 급작스레 퇴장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단지 악몽의 서막에 불과했죠. 1508년의 재유행을 시작으로 땀병의 물결이 파도처럼 잉글랜드를 강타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땀병에서 회복된 자들이라 할지라도 면역을 얻지 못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때문에 사람들은 팬데믹이 일어날 때마다 몇 번이고 죽음의 공포에 시달려야만 했죠. 최초의 발병 이후 발생한 4번의 재유행 중 가장 심각했던 것은 1528년의 땀병 대유행이었습니다. 북부와 스코틀랜드를 제외한 잉글랜드 전역을 휩쓴 것으로도 모자라 독일, 폴란드, 스칸디나비아 등 유럽 본토까지 괴질이 퍼져나갔는데요. 각지에서 수천 수만 명 이상이 사망한 이 대유행은 잉글랜드 왕실에서도 여러 사망자를 냈죠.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윌리엄 캐리의 사례였습니다. 1520년 2월 4일 윌트셔 백작의 장녀 메리 불린과 결혼한 그는 뜻밖의 시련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메리 불린이 국왕인 헨리 8세의 구애를 받고 그의 정부가 되며 아내가 다른 남자와 잠자리를 가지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처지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다행히 몇 년 후 헨리 8세가 메리 불린의 여동생인 앤 불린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며 아내를 돌려받을 수 있었던 윌리엄 캐리의 앞날에는 꽃길만이 펼쳐져 있을 듯 보였습니다. 1527년 국왕이 앤 불린에게 청혼을 하며 얼마 지나지 않으면 왕비를 처제로 둘 수 있게 된 건데요. 그러나 1528년 땀병에 감염된 윌리엄 캐리는 기나긴 인내심의 보상을 받지 못하고 몇 시간 만에 숨을 거두고 말았죠. 이때 왕실에서 유행했던 땀병은 아주 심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앤 불린의 사촌 중 일부가 감염되어 사망한 것을 계기로 그녀 자신까지 런던을 떠나 피신했다는 기록도 존재하는데요. 나의 가장 사랑하는 이여, 부디 걱정하거나 지나치게 두려워 마오. 만약 주님께서 나를 이 환난에서 구해주신다면 곧 그대를 다시 볼 수 있을지니. 끔찍한 여자 관계로 유명했던 헨리 8세조차 정부들을 만나는 것을 깔끔히 포기한 채 188cm의 거구를 이끌고 거처를 여기저기 옮겨다니는 방랑 생활을 했을 정도였죠. 왕궁 내부에서 고위 하인들과 귀족 자제들이 떼죽음을 당하는 광경을 고스란히 목격했던 그는 1528년 6월 곧바로 런던을 포기하고 템스강 상류를 따라 내륙 깊숙이 도피한 후 가히 편집증에 가까운 생존 전략을 세웠습니다. 매일같이 침대, 이불, 커튼, 매트리스를 폐기한 후 새 것으로 갈아치웠고 거처에서 감염자가 발생할 경우 모든 짐을 버리고 다른 거처로 이동했는데요. 조금이라도 관련 증상을 보이는 하인들은 그 즉시 해고되었으며 거처에 출입하려는 모든 인원은 철저한 목욕을 마친 후 수일간 격리되어 감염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야만 했죠. 식사까지 하인들이 방에 두고 간 것을 홀로 먹고 대면 업무를 모두 금지한 채 서면으로만 행정을 본다는 헨리 8세의 과격하고도 집요한 생존 전략은 당시 잉글랜드 내에서 땀병에 대한 공포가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일설에 따르면 대유행이 끝난 1529년에 헨리 8세는 시녀 중 한 명이 땀병에 걸렸다는 헛소문에 지레 겁을 먹고 그 자리에서 12마일을 도주하기도 했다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의 이 행동은 결코 호들갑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1551년 발생한 5차 땀병 대유행에서 발생했던 비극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헨리 8세의 소꿉친구이자 그의 처남인 찰스 브랜든은 1545년 노환으로 인해 숨을 거두며 후계자로 장남인 헨리 브랜든을 지정하였는데요. 당시 헨리 브랜든은 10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나이였지만 문제는 없었죠. 16세기 유럽에서 남성은 13살에서 14살 정도만 되어도 결혼, 군 복무 등이 가능했으며 후견체제 역시 존재했기에 1551년에 헨리 브랜든은 2대 서퍽 공작으로서 가문을 이끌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1551년 7월 14일 아침 2대 서퍽 공작 헨리 브랜든이 단 몇 시간 만에 땀병으로 급사하고 마는데요. 가문은 급하게 그의 동생인 찰스 브랜든 주니어를 3대 서퍽 공작으로 서임시키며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지만 그날 오후 찰스까지 땀병으로 인해 숨을 거두며 브랜든 가문의 남계가 단절되었죠. 하루 만에 가문의 정통성이 무너진 이 대형 사건에 수많은 귀족과 왕족들이 커다란 충격을 받고 관련 대책을 강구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각계에서 만들어낸 대증요법과 방역 대책이 땀병을 위해 쓰이는 날은 없었는데요. 1551년을 마지막으로 땀병의 재유행은 거짓말처럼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았죠. 수많은 사료 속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며 확실한 존재가 입증된 땀병의 정체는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인플루엔자 변종, 탄저균, 한타 바이러스 등의 여러 가설이 제기되고는 있지만 그 무엇도 땀병의 급속한 진행을 설명하지 못하는데요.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추측되는 가설들을 통해 불명확하게나마 당시의 상황을 추정할 수 있을 뿐이죠. 먼저 병원체가 아닌 오염된 수원이 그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신체의 맹독으로 작용하는 일부 물질이 지하수에 혼입되었다고 생각하면 즉각적인 반응과 면역 불가 등 여러 의문이 해소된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해당 가설은 유럽 대륙으로 땀병이 전파되었던 사례와 어린아이와 노인이 감염되지 않았다는 점을 해명하지 못했죠. 두 번째 가설은 당시 잉글랜드에서 유행했던 질병이 1718년 프랑스 피카르디 지역에서 발생한 피카르디 땀병의 원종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피카르디 땀병은 들쥐에 기생하는 벼룩을 통해 감염된다고 추정되는 병으로 땀병과 몹시 유사한 증상을 보이는데요. 그러나 극심한 땀과 발열이라는 주요 증상 외 세세한 부분들에서는 분명한 차이를 보이기에 이 역시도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 명확한 설명이 되지 못했죠. 16세기 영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미스터리한 질병 땀병. 아직까지도 땀병만큼 신속하면서도 치명적인 전염병은 인류사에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